몸을 움직이면서 무엇이라도 만들기 시작하면 시대의 시각적인 유행이나 담론들이 자연스럽게 걷히고 존재 방식, 신체나 공간에 대한 가장 솔직한 질문들을 품은 상태에서 작업을 착안하게 됩니다. 작품을 만들 때 무언가를 통제하고 싶은 어떤 의도나 의지를 내려놓고 여러 재료들과 오래전부터 줍거나 모아온 것들의 레이어들을 끌어와 그 요소들이 부딪히면서 만들어내는 기이한 관계들을 관찰합니다. 조각이라는 생득적인 행위에서 시작된 무언가들이 제가 관찰하는 사회적인 관념들과 충돌하며 열린 공간과 같은 가능성을 만들어내고 나아가 보는 사람들에게 세밀한 질문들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경험할 때 비로소 제가 집중하고 있는 이 일의 아름다움을 느낍니다.